병칠이형 도와줘! 안녕하세요. 망했던 남자입니다. 어제 취소자 추가 신청에 성공해서 삼 개월 뒤였던 시험이 일월 이십이일인 칠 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. 진행하고 있던 삼 개월 플랜은 잠시 미뤄두고 급하게 재민이와 바로 칠 일 벼락치기 코스를 다시 짜기로 했습니다. 재민이에게 운전하면서 밥 먹으면서 화장실에서 자면서 어느 곳 어느 시간에나 들을 수 있는 영상 추천받았고, 그 중에 다산에듀 전병칠 대표님의 무조건 암기해야 하는 문제 이백삼십구 개 모음 영상으로 듣고 보고 합하여 주말까지 사 일간 무조건 오십 번 왕복 듣기로 결정했습니다. 영상 시간은 한 시간짜리 영상으로 오십 번 왕복 듣기 후 남은 삼 일간은 기출문제 풀이만 하기로 정했습니다. 자, 오늘부터 시작입니다. 칠 일 후 어떠한 결과가 있을지 기대되고 죽을 각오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럼 중간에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다시 한번 영상 올리는 것으로 하고, 오늘은 이만 공부하러 가는 망했던 남자입니다.